안녕하세요, 쌀이입니다. 아, 오늘은 친한 비제이 오빠가 그 밥 사준다 그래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좋은 거 먹을 것 같으니까 일단 머리를 좀 만질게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가 아직 미숙해요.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힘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제 연락을 받았어, 갑자기. 어제 연락 와가지고는 쌀아, 내일 맛집 가자. 맛있는 거 사줄게. 몇 시요? 그랬더니 거기 인기 너무 좋아가지고 아침 일찍 안 가면 자리가 없대. 그래서 열한 시 도착하는 거를 목표로 지금 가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얼마나 맛있길래. 약간 미식가야. 그러니까 분명히 아무거나 먹진 않을 거란 말이야. 머리 잘 말렸죠? 오늘 입고 나갈 옷이에요. 응. 맛집 가는 예의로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스타킹을 신어야겠다. 날도 추우니까.
네.
아, 안 보여도 괜찮아.
쌀이 만났습니다. 쌀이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움직였고요.
정보 구간입니다.
만나서 고급 전통 레스토랑에 가서 쌀이를 대접할까 합니다. 그때 오늘 몸,
원피스 입고 왔어요. 아, 내 거 안녕?
아니 몸매가 후덜덜.
<laughs> 힐도 신었어요.
어,
저 맛있는 거 사준다길래 화장도 하고 속눈썹도 붙이고 힐 신고 머리도 했어.
어, 그러니까 왜 그랬어?
응, 아, 좀 맛있는 거 먹으러 가니까.
하여튼 뭐 큰일이네.
응.
저희 오늘 종로 갑니다. 시내 나가요.
맛있는 거.
예, 맛있는 거 사주러 시내 나갑니다. 아, 큰일 났네. 아무거나 잘 먹지.
전 잘 먹죠. 제가 못 먹는 거는 딱 하나, 족발.
족발 못 먹어?
그러니까 먹을 수는 있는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족발.
근데 그건 별 문제가 안 되는 게, 족발집을 갔는데 족발을 못 먹으면은 보쌈 시키면 되거든.
응. 맞지?
응, 그럼.
아, 족발을 못 먹지. 보쌈 먹는구나.
응.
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쌀언니 이쁜 파리지앵 같은.
오늘 뭐 파리 음식 먹나? 달팽이?
아, 그런 거 못 먹어, 나.
뭐, 뭐, 스, 뭐 파스타?
종로, 예, 우아하게 먹을 수 있는.
우아하게. 저 오늘 복장도 우아하거든요.
아, 되게 예쁘게 입고 왔어, 얘들아.
나 오늘 힘주고 왔어. 원피스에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하고 나 힐까지 신었어 지금. 그래도 오빠가 저번에 이제 그 더운 데서 그래서 미안하다고. 나 전에 화장도 안 하고 나왔잖아요, 방송에.
네.
그래서 양식이에요?
어?
양식은 전통이 없지 않아?
양식은 아니야. 양식은 아니고, 한식이야, 한식.
나 한식 좋아해.
한식 좋아해?
나 좋아하는 한정식 같은 거는 수제, 식혜 이런 것도 주는 데 있거든. 죽이지. 한정식집 잘하는 데 가면 수제, 식혜, 수정과, 동치미 이런 거, 된장도 직접 담그고. 아, 벌써 배고파.
다른 데를 찾아봐야 돼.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왜?
아니야, 근데 진짜로 평생 잊을 수 없는 맛집이에요. 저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음.
어렵게 찾아서 가는 거고요. 어, 임팩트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지금 맛집을 바꿔야 될까도 지금 생각 중이에요.
왜?
어?
맛있는 데라며.
아, 맛은 있는데 너가 너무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는데 쌀이가 이렇게 예쁘게 막 원피스에 스타킹에 구두까지 신고 나올 줄은 몰랐어요.
머리도 했어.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자, 이어서 이 목적지 부근입니다. 거의 다 왔어요. 저쪽에 건너편에 자리가 있는 것 같은데.
많이 가야 돼?
아니, 여기 바로 골목만 지나면 있어. 어, 키가 크네.
히.
힐 신어도. 여긴데, 여기 어디라고 돼 있는데, 잠깐만.
에요?
저 앞에 걸, 건너면 돼. 여기.
저거?
어, 어.
꿀생각? <laughs> 저거? 급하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성훈입니다.
저거?
오늘 우리 쌀이 없어요 님하고 맛집을 일산에서 약 한 시간 반 정도 운전해서 찾아왔습니다. 오늘 같이 먹을 음식은 소문난 해장국, 소문난 집, 국밥 전문 소문난 집입니다, 여러분. 쌀아, 어때? 아니, 근데 여기 진짜 맛집이래. 나도 한 번도 안 와봤.
아니, 치워줘. 생각아.
아니, 빨리 와봐. 여기 맛있을 거야, 여기. 그냥 완전 맛집이야. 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 오자마자, 도착하자마자 그냥 메뉴가 나와버리네.
좋은 거 먹으러 간다며.
어? 아이, 아, 이게. 어. 야, 진짜 맛있겠다, 그치?
뒤질래?
아니, 이, 이게 정말 맛있는 집이야, 여기가.
카메라 어디, 아니, 카메라 마이크 어디?
마이크 앞에 있으니까 편하게 얘기해. 다른 소리 잘 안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먹어봐. 먹어보면 생각이 달라진다니까. 우거지 해장국.
아, 먹어봐, 먹어봐. 여기가 대박인 게 뭐냐면 국밥 한 그릇에 이천 원인데, 이천 원. 근데 한 맛을 봐. 맛을 보고 일 차만 먹을 게 아니라 이 차 또 가야지. 어, 이 차도 있어.
차도 있어? 코스야?
네, 이 어, 이 차 정말 맛있는데.
이 차는 좀 건, 건데기네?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여기 맛있, 맛있어. 한번 먹어봐. 맛있대. 아, 진짜 먹어봐. 이렇게 입고 나올 줄 몰랐. 편하게 입고 나올 줄 알았는데
맛있는 거
가격 상관없다며.
이거 웬만한 갈비탕보다 나아요.
맞죠? 웬만한 갈비탕보다 낫대.
맛은 있다.
너무 맛있어. 저희가 이거 먹으려고 한 시간 반을 왔거든요.
이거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아, 그럼요. 우습게 보면, 야, 우습게 보지 마.
그 옛날에 영화 배우들 여기 와서만 최불암 씨도 왔지.
송해 선생님.
어, 송해, 아니 송해 거리고 또 그 옛날에 남석훈이라고 홍콩, 여기다가 홍콩으로 가니.
예. 어르신, 저도 배우예요. 예. 저도 지금 현재 연기 활동하고 있는 배우입니다.
잘생겼어.
아, 감사합니다.
죽일까?
김대중 대통령도 왔었어.
아, 그래요?
맛있긴 맛있다.
냉정하게 얘기할게. 어때, 맛이? 원래 이런 거 좋아해?
맛은 있어.
어, 맛있어요.
맛있어. 응. 맛은 있는데 엄지세기 엄지가 아니잖아.
그건 맞지. 내 입맛엔 웬만한 갈비탕보다 낫다.
어, 맛있어. 맛있어.
아, 이게 속이 확 풀려. 가격이 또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네, 여기 트레스.
더 먹, 더 먹고 싶다.
소주하고 막걸리가 딱 땡기는 맛.
맛있나요?
가격으로 비교하면 안 되지. 이거는 돈 주고 못 먹는 데야. 데리버거도 이천 원 넘는다.
아, 맛있어.
근데 여기 좀 눈치 보여서 빨리 먹고 나가야겠다.
빨리 먹고 나가야 돼. 장사 되게 잘 되는 것 같아.
예, 가방 치워드릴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세 명 여기 앉아야 못 앉아. 먹고 나갈게요.
밥 먹을 생각이 먹어, 먹어. 아, 먹어. 예, 다른 손님들 이렇게 같이 합석이 돼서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 자주 오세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감동받았어요. 이천 원이면 사실 데리버거 값도 안 하는. 네. 맛있게 드세요. 저희 먼저 일어나겠습니다. 아, 막걸리 아닙니다. 막걸리 아닙니다, 여러분. 에. 아니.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기냐고요?
빨리 봐봐, 나 찍어봐. 나 찍어봐.
<laughs> 총검수를 한다. 나 미치겠다.
여기
네. 야, 자세가, 자세가 조교가.
맛있어. 근데 원피스 입고 갈 때는 아니야.
아이, 그리 화 많이 났어?
팥빙수.
이 팥빙수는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요금제 때문인가?
음, 그 에지가 핀값이 안 좋더라. 핀값이 안 좋더라.